형준이가 데리고 나온 접대 자리 아가씨로 대해줄까? 한때 알고 지냈던 사이 뭐 그런 거 좀 구차하지 않아? 술 한 잔 따라봐. 언제든지 일어나서 나가도 좋아. 앉아있기 싫으면. 술 한 잔만 따라주면 내가 네 스폰서가 돼줄 수도 있어.
네가 내 스폰서가 돼주면 나는 너한테 뭘 줘야 하는데?
순진한 척하는 거야?
나 아직 순진해.
순진해서 발딱 일어나 안 나가고 스폰서가 뭘 더 해줄지 흥정하고 있구나. 제법인데? 마음에 들어?
오빠는 나인 줄 모르고 나왔고 나는 오빠인 줄 모르고 나왔으니까 우리 둘이 그냥
앉아.
10년 만에 반가웠다 10,000원짜리?
내 옆에 앉으라고. 생각 있는 여자처럼 굴지 말고. 그 얼굴로 생각 같은 거 안 해도 돼. 편하게 enjoy. Enjoy 몰라?
Enjoy?